아니, 아까부터 나하고 난리치냐 우리 팀은.
절대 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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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우리 고기 파티야.
그리고 게임 말던가. 아, 안 해. 아, 진짜.
오, 고기 파티다.
진짜.
어, 진짜 크다 저 고기는. 우리 고기 파티야. 그거 맛있겠다.
와, 진짜.
네.
하나
오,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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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요, 점점점점점점점. 고기 파티다. 아, 언제? 오케이, 오케이, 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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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루 짝짝짝. 그만 먹어 이 돼지야.
트롤들이야.
그만 먹어. 나까지 먹겠어 니. 야, 그만 뺏어 먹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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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야, 돼지야, 그만 먹어. 아니 우리 애기, 야야, 먹지 마, 먹지 마. 그거 내 거야. 아, 내가 잡았잖아 솔직히 돌고래는. 오씨, 나까지 잡아먹겠네 쟤는. 근데 어디 갔지? 우리 막내가 사라졌어. 설마 아까 후루루 먹힌 건가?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.
어딨어?
어떡하지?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자.
가버리 이거 가버리.